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입니다. 최근에 저한테 박승현 선수에 대해서 몸을 분석해 달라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은 박승현 선수가 만약에 복귀를 한다면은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약투 이런 거는 전혀 얘기하지 않고요. 박승현 선수의 몸의 분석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승현 선수 프로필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면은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90년생으로 나오네요. 한국 나이로 33살이죠. 시합 경력을 보니까 주로 경기도 지방대회 위주로 많이 출전을 했습니다. 2017년 대회가 마지막 시합인지 그 이후의 시합 경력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지금부터 박승현 선수의 시합 때 사진을 한번 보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요 모습이 66kg이라고 하는데 몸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다이어트 상태라든지 특히 팔 근육이 상당히 돋보입니다. 요 사진을 보면은 박승현 선수의 가장 장점이 어깨하고 팔입니다. 어깨하고 팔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의 정상급 보디빌더들과 비교해도 팔하고 어깨는 전혀 뒤처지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어깨하고 팔은 상당히 좋습니다. 후면 포즈 사진인데 이 사진이 정확하게 몇 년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전체적인 사이즈는 좋지만 다이어트 상태는 조금 아쉽습니다. 요거는 75kg대라고 하는데 다른 사진들과 마찬가지로 와, 팔은 정말 좋습니다. 2두하고 3두의 볼륨감이 매우 좋습니다. 팔만 놓고 얘기를 하자면은 헤비급하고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을 정도의 팔 근육은 정말 좋고요. 체형적으로 보면은 광배근의 길이가 조금 짧은 편이라서 체형적으로 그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박승현 선수는 등 운동할 때 데드리프트 위주로 굉장히 많이 하고요. lat pulldown도 거의 안 하고 어쩌다 한 번씩 한다고 합니다. 보통 선수들이 운동을 하는 일반적인 운동 방법은 아니죠. 근데 이런 의미에서 운동의 정답은 없다고 하는 겁니다. 보디빌딩식 웨이트 트레이닝은 근비대가 최고 목적이고요. 정해진 규칙이 없습니다. 어떻게 운동을 해서든지 좋은 몸을 만들어내면 됩니다. 저번에도 한번 얘기를 했지만 파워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벤치프레스 할 때 완전히 다 내렸다가 가슴을 터치하고 팔을 완전히 다 펴야 성공이지만 보디빌딩식 웨이트 트레이닝은 그런 게 없습니다. 조금 덜 내리고 팔을 덜 펴도 빨리 하든 천천히 하든 어떻게 운동을 하든 근육의 크기만 잘 만들어내면 됩니다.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구 같은 경우에도 타자가 타석에서 본인한테 최적화된 타격 폼으로 투수가 던지는 공을 잘 때려내면 되죠. 이승엽은 외다리 타법, 양준혁의 만세 타법이라든지 어떤 타격 방법이든지 투수가 던지는 공을 잘 때려내면 됩니다. 보디빌딩식 웨이트 트레이닝도 프리 웨이트로 운동을 하든 머신으로 운동을 하든 속도를 빨리 하든 천천히 하든 고중량, 저중량, 완전 반복, 부분 반복 어떻게 운동을 하든지 간에 근육에 자극만 잘 줘서 몸만 잘 만들어내면 됩니다. 그게 정답입니다, 여러분들. 나하고 다르게 운동한다 해갖고 그게 틀린 게 아닙니다. 그냥 다른 겁니다. 다른 거. 이 사진이 박승현 선수 2017년 부천대회 플러스 85kg 1위 했을 때 사진입니다. 전체적으로 근육의 사이즈는 크고 좋지만 아까부터 얘기했던 것처럼 다이어트 상태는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박승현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상체 볼륨감이고요. 특히 어깨랑 팔은 다른 선수들과 비교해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대체적으로 다이어트 상태는 만약에 시합에 복귀를 한다 하면은 그 점은 조금 개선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박승현 선수가 다시 복귀를 한다고 하면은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에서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몸이라고 생각합니다. 체형적으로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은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아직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보디빌더들의 전성기를 30대 중반에서 후반이라고 가정했을 때 지금 단점은 본인 노력 여하에 의해서 어느 정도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가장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다이어트 상태인데 이 부분은 충분히 노력에 의해서 개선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근육을 크게 하는 게 힘들지 지방 빼는 거는 키우는 거에 비해서 훨씬 쉽습니다. 여러분들 이왕 보시는 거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분석을 원하는 선수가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 끝!